오늘부터 60세에서 64세 어르신들의 예방접종 예약이 시작되었습니다. 5월 6일부터 예약을 시작하여 어제까지 70에서 74세 어르신은 110만 명, 51%가 예약을 하셨으며 65세에서 69세 어르신은 114만 명, 38%가 예약을 완료하셨습니다. 65세에서 74세 어르신들의 예방접종 예약도 오는 6월 3일까지 지속하고 있습니다. 어르신들과 또 자녀분들 등 보호자들께서는 원활한 예약을 위해서 가급적이면 24시간 접속이 가능한 온라인을 통해 예약을 하시면 더욱 편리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주소지에 관계없이 평소에 다니시거나 가까운 의료기관 어디든지 택하여 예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백신 공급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코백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83만 회분이 공급되며 또한 개별 계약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내일 5월 14일 59만 7천 회분을 공급하는 것을 시작으로 해서 6월 첫째 주까지 723만 회분이 집중적으로 공급될 예정입니다. 화이자 백신도 412만 6천 회분도 순차적으로 공급될 예정입니다. 60대 이상 어르신들께 코로나19는 매우 치명적이어서 어르신들께 코로나 예방접종은 건강 지킴이이면서 생명 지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코로나19 확진자 중에서 65세 이상 어르신들은 전체 확진자의 27%, 약 10명 중에 3명이 60대 이상 어르신들이 감염이 되셨습니다. 반면에 사망자는 전체 사망자 10명 중에 9.5명이 60세 이상 어르신이기 때문에 어르신들에게는 굉장히 치명적입니다. 60대 이상 어르신들에게 있어서의 백신이라는 거는 건강을 지키고 또 생명을 지키는 지킴이 역할을 해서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방접종은 그 감염 예방과 또 사망률을 감소시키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보시면은 미접종자에 비해서 한 번이라도 접종을 맞으신 경우에는 89.5%가 감염을 예방하는 걸로 효과가 증명이 되었습니다. 백신 종류별로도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인 경우에는 86.3%, 화이자 백신인 경우에는 92.8%가 감소를 했습니다. 아마 2차 접종까지 모두 다 완전 접종을 하시게 되면 예방 효과는 훨씬 더 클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코로나19에 감염이 됐을 때 사망을 예방하는 효과도 저희가 잠정 분석을 해봤습니다. 현재까지는 예방접종을 한 번이라도 맞으신 분들이 코로나에 감염됐을 때 사망하신 사례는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현재까지는 100%의 사망 예방 효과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코로나19 예방접종을 반드시 맞으시는 게 필요합니다.
국내 60대 이상 접종자의 99.8%는 특별한 이상 반응이 없이 접종을 받으셨습니다. 이상 반응을 신고한 예는 0.2%인데요. 그중에 90% 이상이 가벼운 발열이나 두통이었고 다른 연령별과 비슷하게 특별한 이상 반응이 없었습니다.
현재 그 피해보상위원회에서 인과성이 인정된다라고 결정이 된 경우에는 감염병 예방법에 따라서 진료비, 간병비, 그리고 여러 가지 지원금 등을 법에 의해서 지급을 하고 있고요. 코로나19의 경우에서는 30만 원 미만의 본인 부담금이 발생하는 경증 사례에 대해서도 모두 보상금을 지원하는 걸로 확대해서 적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근데 인과성이 불명확한 경우 그런 분류에 대해서는 저희가 인과성이 불분명하더라도 중증 환자에 대해서는 의료비를 1,000만 원까지 지원하는 걸로 이렇게 결정을 해서 현재 지침을 시행해서 다음 주 정도부터는 진행을 하고 또 소급 적용해서 진료비 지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신은 여기 적힌 처럼 과학입니다. 철저하고 객관적인 이상 반응 의심 사례에 대한 조사 그리고 피해 보상 심사를 객관적이고 독립적인 그런 전문가들이 진행하기 때문에 신뢰해 주시기를 요청을 드리고요. 또 본인의 건강, 가족의 안전, 그리고 일상 회복을 위해서 예방접종에 적극 참여해 주시기를 거듭 요청을 드립니다.